여러분, 다저스가 충격적인 2:1 트레이드를 감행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혜성특급 김혜성과 투수 리버 라이언을 내놓고 시카고 컵스의 GG 2루수 니코 호너를 영입할 수 있다는데요. 과연 이 트레이드는 누구에게 이득이 될까요? LA 다저스가 지금 트레이드 시장에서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컵스의 호너는 뛰어난 수비력과 타격 능력을 겸비한 내야수로 특히 올해 두 차례나 골드글러브를 수상하며 그의 가치를 입증했죠. 다저스가 호너를 영입할 경우 앞으로 10년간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로스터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컵스가 김혜성과 라이언을 트레이드 카드로 제시할 경우 이 둘의 가치가 왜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김혜성은 뛰어난 스피드와 수비 적응력을 겸비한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컵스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리버 라이언은 토미존 수술 회복 중이지만 선발 로테이션에 중간에 위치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은 컵스에게 큰 메리트를 제공할 수 있죠. 다저스가 호너를 영입하게 된다면 그들의 월드시리즈 3연패 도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컵스 역시 김혜성과 라이언을 통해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을 영입하여 새롭게 전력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죠. 이러한 상호 이익은 양팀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현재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라이언이 다저스의 흥미로운 트레이드 카드로 평가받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과연 다저스와 컵스가 트레이드 협상 테이블에 나설 것인지, 이들의 결정이 어떻게 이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다저스가 전력을 더욱 보강하고 컵스가 재건의 발판을 마련하는 시나리오는 정말 흥미롭습니다.